예. 한전 바로 뒤에 있어요. 도청 그 대로 있잖아요. 그쪽 경남신. 몰라요, 이번 때까지. 근데 이거 이제 TV에서 영상
어.
동영상을 하는데 목소리도 이게 안 찍으면 훨씬 멋있게 나와. 생각 외로 우리 이렇게 엉성하잖아. 비디오 카메라 우리 집에 있는 거. 그러면 너무 잘 나와.
우리는 비디오 카메라 막 커가지고 완전히 둘러 메고 다녀.
우리 요만한 거 떠냈거든.
그러니까 내가 소명 없는 오리터
배경으로 촥.
좋아요?
사진은 나중에 이거 집에 가서 하면 돼요.
저걸 갖고 이제 찍어놓고 다. 찍어놓고. 여기 요거 그냥 편할 때 쌍쌍. 어제는 너무 바빠 죽겠는데 3시 반에 또 그 뭐야? 종무식을 한데 식당에다가 다가를 차려놓고 그냥 일이 끝날 때 막 사려고 내려가고 막 하고 가위바위보
한강은 얼지 않아야지.
다시 그거 안 찍었어, 안 찍었어.
똑소리가 나고.
비디오에 주말도 아니고 지하철 다녀가지고 멀리 안 가지. 이렇게 하면 비디오야. 뭐 비디오가 이렇게 아니 뭐 우리 명성산 가서도 고생하고 다 예봉산 가서도 고생하고 다 고생했지 뭐.
너무 우리는 사진 찍는데 익숙해져 있어갖고 우리도 왔다 갔다 어슬렁어슬렁 하면서 찍어도요. 됐어?
찍고 있어 계속.
응? 예?
맨날.
근데 저 부지런해야 저거 해.
그치?
우리 사놓고 은중이 아빠 애들 어릴 때 몇 번
수프 한잔 드릴까요? 수프 한잔 드실래요?
<laughs> 오늘 할아버지 녹음이 나오네.
아니, 저기 산 꼭대기 올라가서 기쁨에 기도를 해야 돼.
재즈가 안 나오고 오늘은.
아, 이제는 어디서 했죠?
그 밑에서 해. 저기.
아, 여기 인터넷 저기 쇼핑해갖고 하니까 다 오더라고 막. 야채 뭐 별거 다 오더라고. 그래갖고.
괜찮아?
뭐 괜찮대. 삼성 그 프라자에서 바로 그러니까 시간 금방 배달해 주는 거야. 그래서
뭐랑 곧바로.
응. 한 시간 걸려, 한두 시간 걸려. 그래갖고 있잖아, 너무 편하더라고. 지난번에 나 장에 못 갔잖아, 먹는다고. 그래갖고 아, 지 아빠 가려니까 그거 하면 된대. 이렇게 쌀 사고 뭐 고기도 사고 뭐 사과도 사과 봉지 이렇게 해갖고.
밥도 안 비싸고.
안 비싸, 똑같대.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. 그래서 아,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.
직장 다니는 사람들 그렇게 하는 게 편하겠어.
너무 편하고
난 사실은 퇴근길 어제도 시장을 봐갖고 오면 지쳐 죽겠는데 들고 오려면
그러니까 배달 안 해주던데.
장 받아주고 5,000원 받는 사람도 있어.
그거 저 찌개거리는 갖다 주고.
아니, 장을 품목해서 딱
그래서 한 상자 이거 해놨는데 너무 맛있더라고.
나도 애들 과외비를 이번 달에 계산하니까 100만 원이더라.
자, 이쪽 봐봐.
응, 저쪽 보시래. 뒤로 돌아보래. 과외비가? 학원비. 학원 안 보내.
어디로 많이 먹어요?
아, 우리 학교 다닐 때 아주 지겨웠어요. 정말 다 버리고 그냥. 여름에 늦지. 이 말이고 학교가 안 보내니까. 그 학교 갔는데 쏟아지고 그냥. 물도 좀 보이고 어제 돌아서.
안 보시려고? 난 몰래. 너니까
자, 이리 오십시오. 자, 보세요. 자,
나는 하산에서 먹으려.
아니, 마셔요. 하산하거라.
저 밑에 들어.
그럼 안 좋아.
일단 넣어놓고.
내가 한 숟가락.
아니, 배 꺼지도 않아, 같이 먹어.
이거 누룽 깜박.
집에서 만들었어요?
집에서 만들었어.
내려와, 괜찮아. 쭉.
연출해요?
쭉 내려가.
움직여야지 또 움직이는 맛이 나지.
그래, 두 분이 같이 뒤로 이렇게 좀 붙어서, 그래야지 사진으로 뺄 때는 그 붙어있는 사진을 빼지.
그래, 이런 사진도 있고 사진도 빼고.
어, 그럼. 어, 됐어.
카메라 막 그냥
기본으로 아저씨 하나 찍어드려. 기념
좀 좀 이따 올라와.
아, 일로 한잔 한 판.
쇠주 한잔 하자.
어떻게 아셨어요? 여기 잘 알아두셨네.
괜찮아.
아니 부대 장교들이 일로 놀러 왔어.
괜찮아.
네.
자, 우산 하나.
장교들 여기까지 오는 거야.
여기 얼만데 뭐 우리 부대.
장군들 가는 데는 성전을 들어가고.
성전도 가봤어.
성전도 내가 몇 번 가봤는데 별로야, 별로.
글쎄 안 좋아. 옛날에 초창기에 괜찮았지.
요거 같이 잡아 감독하고 뒤져본 놈, 야 아우야 뒤져본 놈 줘봐야 그지?
여기 오셨어. 이런 거서부터 찍어야지. 이런 거.
그래, 찍었어, 찍고 있어, 지금. 그렇지. 어휴, 개걸스럽게 먹네.
왜 그래? 그거는 아무것도 아닌데.
네가 나온다 지금.
아, 자기 먹어.
먹어, 먹어, 아니.
그런 게
먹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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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싸서.
괜찮아. 맛이 얼마 좋은데 이게.
입에 넣고 초장은 나중에 하라고 그래야 생선 맛이 나는 거야.
어.
씹어, 무조건 씹어.
끼지면 안 되고.
그래, 잘하고.
이거 이제 이 초장 맛은 나중에.
지금, 강경수도 지금 씹는 거지. 벌써 생겨서 그거를 씹지도 않고.
네, 삼켰어요.
내전에서 산다 그러면?
나 대충 삼켜버렸어.
대충 사다가 나중에 진짜 정력 좋은 놈 붙어보면 숨이 막혀.
정말요?
목젖.
바로 목젖 딱 붙어보면 숨통해.
그래요?
죽어. 사람이 죽는 게 없어.
큰일 났다.
119에서 나왔잖아.
나 빨리 먹었는데.
얼마나 서강이 안 사줬으면 촌스럽다.
당신이 세발낙지 안 사줬잖아요.
야, 서울에 세발낙지 먹을 때가 되냐?
있을까 생각했는데 한편 생각하면 형제 모여 사면 그 이점이 대단한 거야 보면.
아니라고.
아, 네, 알았어. 알았어. 그런데 왜냐면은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떠돌이 인생이야. 그러면 재미가 없는 거예요.
말고.
내가 오죽하면은 높은 사람 만나면 자꾸 주장하는 게 정부에서 쓸 때 향토수당을 줘라. 시골에서 100년, 200년 지켜 사는 노인네들 있잖아요. 6, 70 먹으면은 향토수당을 월 한 30만 원씩 주고 된다. 정부에 남아요, 그런 거.
그래.
아우, 나는 저기 뭐야, 저 송파구 보면은 난 가끔 가다가.
근데 날 찍으라는 게 아니고.
아니 원래 한 말씀 해보세요.
이렇게 한번 찍어보라고.
1분 서파서 뭐 한마디 할 뭔가는 있을 거야 다들. 그치?
그럼 내가 먼저 할까요?
응, 해봐 해봐 해봐.
아, 무쌍 참 많았었어요. 진짜 제일 먼저 반가운 거는 참 여기 계신 분들 만난 거 참 좋았었고 그동안 참 모르고 지냈거든요. 너무 일하고 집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파묻혀 지냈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으네. <laughs> 진짜. 그러고 사실 올해는 참 힘들더라고요. 저희 병원 나름대로도 의약 분업 때문에 그 파업 저기 해갖고
1분 지났어.
안 지났어.
얼마나 힘들었는지 <laughs> 사실 어제까지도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내년에도 이런 좋은 기분이 계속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
플러스 마이너스 1분 더 줘.
<laughs> 다들 먼저 건강했으면 좋겠고 항상 행복하세요.
아니, 예.
<laughs>
그래요. 예.
박수.
1분이 지난 것 같아.
1분 지났어.
1분 지났어.
아.
<laughs> 아니요, 1분 안 지났는데.
내년에도 술 많이 먹읍시다.
말씀 잘하시네.
뭔가 이거 완전히 안 맞는 것 같아.
아니, 근데 그러면서도 잘 맞아요.
아니 맨날 내년에는 뭐 형님 술 못 먹게 하시오 뭐 나한테 뭐 그러더니 아 또 마지막 마무리하는 말을 또 그렇게 말해.
<laughs> 그게 뭐냐면 항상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언제든지 만나게 돼 있고 안과 박이
그래 이거는 이제
회장님.
회장님 한수.
그래서 내가 이제 소동파 적벽부가 아주 유명한 글이라 그러니까 그걸 갖다 내가 언젠가 한번 읽어봐야겠다 생각했는데 한번 읽어봤더니 그 글도 별난 게 아니더라고. 풍광이 아주 양 멋지고 결국은 친구 만나서 같이 한잔하고 마지막에 인생을 한번 돌아보고 그 이야기가 다야.
계속 마시는
그렇죠.
네.
특별한 거
그게 소동파 적벽부야. 우리도 뭐 그냥 이 운치를 알기만 하면 그지. 그리고 그거를 자기 한번 자기 생활에 이렇게 해보기만 하면 그 이상의 뭐 그지. 인생은 최고로 살다 갈 수 있는 거야.
여기 제2의 도오리가 나왔구만.
아니에요.
<laughs>
도오리가 그 이야기 했거든. 소동파 적벽부 우리 강의한 걸 같이 들었거든.
그랬어? 나는 그건 몰라.
옛날에 이 사람 벽암로 강의하는 거를 이제
하여간에 그 도오리는 있잖아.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을 걔는 꼭 그렇게 완전 정리해서 정리해서
<laughs> 메신저네, 메신저.
여기.
내가 속으로 다 생각했던 걸 걔는 정리해서 발표하는 거야.
광고 나무 깨워.
<laughs> 이 비디오 너무 재밌겠다.
나중에.
나중에 한번 저 작품대.
그냥 그 중에서 이제 골라낸 거야.
아니, 저거를 그대로 다 그냥 보낼 수도 있고 카트별로 할 수도 있고.
그런데 진짜 그 고전은 읽어야 돼요.
고전 읽어야 돼. 그때 백암로 강의를 했는데 전 아빠 한 6개월간을 그 강의를 들으러 다녔어요.
아, 일본 스피치다, 진짜.
일본 스피치야.
나는 일주일을 안 만나면은 진짜 가시가 돋으려 그래.
근데 이제 경숙 씨.
눈에 가시가 돋으려 그래.
일일
지금 우리 찍는 거 보이잖아, 여기.
뭐
잘 나오잖아.
아, 그렇게 나오는구나. 너무 좋다.
지금 이 상태보다도 훨씬 잘 나오거든.
아, 예.
그리고 여기 되게 신랑분도 여기 나오시고.
근데 아니 진짜 너무 궁금하고 막 그게.
그러니까 하긴 안 보면 그냥 안 이제 보다 보니까 보고 싶더라고.
이게 이거를 정지 화상으로 또
대화에 그러니까
담배 피는 거 아까 나 산에서 담배 피는 거 나 찍어놨거든.
그러셨어요?
솔직히 우리는 얼마나 부담이 없는
네, 이런 거를
좋아.
예, 하십시오.
아무튼 이런 자리가 참 마련된 게 난 너무도 고맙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산을 탄다는 이 자체가 자기 건강과 정신, 육체적인, 응? 정신적인 거 다 포함되기 때문에 매주 뭐 하는 걸로 원칙을 하고.
그러죠.
뭐, 왜냐면 빠지고 일 있는 사람 빠져도 돼요.
네.
그리고 항상 우리가 뭐 이런 분위기로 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참 너무 좋은 게 은정이 엄마 그 동기분들하고 나한테 또 여기서 또 우리 뭐 저 법사님이나 우리
어제 너무 가까이잖아.
너무 좋으니까 이게 아마
패션이 바뀌었잖아.
그래요.
잘 하면 나는 올해 2001년에는 이걸 모태로 막 많이.
예. 자,
이제 중간중간에 해가지고.
아니 지호 아빠 완전히 거기 완전 우리 최첨단 정보화 사회를.
자, 지호 아빠 1분 스피치 고모님.
아, 그거는 그걸로 인해서 다른 분들이.